BC 586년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서 처참하게 멸망당했고 믿었던 예루살렘 성전은 철저하게 파괴되었습니다. 이런 민족적 비극 앞에서 시인은 하나님의 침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깊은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지만 그는 절망에 굴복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으며 간절히 부르짖게 됩니다. 극심한 절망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기도를 드릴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시편 74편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영원히 버리시나이까? 어찌하여 주께서 기르시는 양을 향하여 진노의 연기를 품으시나이까? 옛적부터 얻으시고 속량하사 주의 기업의 지파로 삼으신 주의 회중을 기억하시며 주께서 계시던 시온산도 생각하소서. 영구히 파멸될 곳을 향하여 주의 발을 옮겨 놓으소서. 원수가 성소에서 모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의 대적이 주의 회중 가운데서 떠들며 자기들의 깃발을 세워 표적으로 삼았으니 그들은 마치 도끼를 들어 삼림을 베는 사람 같으니이다. 이제 그들이 도끼와 철퇴로 성소의 모든 조각품을 쳐서 부수고 주의 성소를 불사르며 주님의 이름이 계신 곳을 더럽혀 땅에 엎었나이다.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리가 그들을 진멸하자 하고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모든 회당을 불살랐나이다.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랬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하나님이여, 대적이 언제까지 비방하겠으며 원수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능욕하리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주의 손 곧 주의 오른손을 거두시나이까? 주의 품에서 손을 빼내시어 그들을 멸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험한 시험 물속에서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 성전 파괴를 빗대어서 공동체가 겪는 고난을 표현하는 공동체 탄원시입니다. 오늘 시인은 절망 속에서도 창조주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며 은혜를 간구해 봅니다. 그런데 오늘 상황은 어떻습니까? 가장 두려워하는 상황이요, 가장 절망적인 상황이요, 어디를 봐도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것을 시인은 9절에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우리의 표적은 보이지 아니하며 선지자도 더 이상 없으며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랬는지 우리 중에 아는 자도 없나이다. 표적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은 꿈과 희망이 사라졌다는 뜻입니다. 선지자도 더 이상 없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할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상황으로 보나 영적으로 보나 절망적이라는 거죠. 또한 이런 일이 얼마나 오랬는지 가늠할 수 없는 고난의 끝이 어디인지 예상할 수 없는 아주 절박하고 답답한 시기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시인이 말하는 절망 중에 가장 깊은 절망은 문제나 상황이 아니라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수 없는 그런 상태라는 것이 더 절망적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인에게 가장 큰 고통은 하나님의 부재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전지하신 하나님, 그분이 하나님이 여기 계시지 않는다라고 느낄 때, 하나님이 나에게 무관심하다라고 느낄 때, 하나님이 나의 이 고통 속에서의 상황을 전혀 배려하지 않고 귀 기울이지 않으며 무관심하다고 느낄 때, 그때 느끼는 영적인 답답함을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한다고 느껴지십니까? 참으로 감사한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때로 살다 보면, 신앙생활 하다 보면 하나님의 임재가 부재하다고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아삽이 살아가는 시대와 다르게 언제든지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성경도 언제든지 원한다면 읽을 수 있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아삽 시인이 그렇게 듣고 싶어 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언제든지 듣고 읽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있는가 스스로 자문해 봐야 합니다.
우리에게 시인과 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갈망이 있는가 점검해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성도라고 고난을 피해가게 하시지는 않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고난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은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신뢰 가운데 희망과 구원을 찾아가는 시인과 신앙 공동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장 여기서는 하나님의 임재와 흔적을 찾을 수 없지만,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을 수는 있지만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와 구원을 포기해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기를 간구하는 것은 그만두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 몸부림은 믿음을 바탕으로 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을 때 우리가 이런 영적 몸부림도 갈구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주님 앞에 우리는 믿음을 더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주님이 주시는 믿음을 활용해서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고난이 닥치면 쉽게 절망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이 어쩌면 본능입니다. 그래서 정말 기도조차 하기 싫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거나 은혜를 구하는 것도 하기 싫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이 온다고 할지라도, 지금 내가 그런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만이 유일하고 영원한 진리요 길이심을 아십시오. 다시 한번 확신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고는 길이 없습니다. 성도에게 하나님 말고는 길이 없습니다. 나머지는 유사길이요 가짜길이요 진정한 길이 아닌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만이 길이요 우리 하나님만을 쫓아서 사는 것만이 성도가 살아갈 수 있고 회복할 수 있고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포기한다면 성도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어떤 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그의 삶은 진짜 절망이 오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전이 파괴된 상황에서도 시인은 하나님을 향해서 탄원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갈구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답을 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하나님을 찾으십시오. 그분을 구하십시오. 그분의 응답을 바라십시오. 그래서 기도하고 간구하고 사모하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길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를 진짜 길로, 생명의 길로, 영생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분이 참 승리자이므로 우리를 승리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 하나님 안에서 절대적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오늘 주어진 상황을 극복하여 나아갈 수 있는, 헤쳐나갈 수 있는 굳세고 강건한 믿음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